유기견 보호소에서 입양 가지 못한 아이들 중 대형견과 시고르자브종 아이들은 공고기한 십 일 이후 가장 먼저 안락사가 됩니다. 평택보호소 봉사자님께서 구조해달라는 연락에 우드스탁님께서 또 구조를 하게 된 칸이가 국내 입양을 갑니다. 당연히 국내 입양은 힘들 거라고 생각했는데 청주에서 입양 신청이 들어왔어요. 용맹한 얼굴에 짤뚱한 몸매, 매력적인 칸은 양갱이라는 이름으로 새 삶을 시작합니다.
이거 해줘. 응? 한 번만 해줘. 해줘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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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거. 아, 너무 귀엽단 말이야. 그거 한 번만 해줘. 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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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구. <laughs> 아이, 이뻐라. 아이, 이뻐라.
올라가자. 아이고. 아, 좋아. 어, 집 너무 깨끗하고 예쁘다. 그지?
응.
어떡해요, 어떡해.
어, 어, 저한테 와요.
어머, 웬일이니?
어머, 신기하다, 얘.
어, 여기 좋은가 봐요.
그러게.
애들이 다 아는 것 같아.
아나 보다.
애들이 다 아나 봐. 양갱아,
얘 우리 집에서 도망만 다녔는데?
쟤 표정 봐.
어, 되게 잘 도망다녀.
그러니까. 야!
표정 봐. 얘 너무 좋은가 봐.
니네 집인지 알아?
알아, 알아. 얘 알아.
응? 여기 마지막 집인 거 알아?
마지막에 이제 안 옮겨 다녀도 돼.
응.
어머나, 얘 웬일이니? 인부 엄마님 보내드리면 너무 좋아하시겠다.
그러게 어제 우리 집에서랑 다르네. 우리 집에 애들이 무서워서 그런가?
여기 좋은가 봐.
응. 마음에 들었어?
어, 먹는다. 어, 다 아는구나.
똑똑해.
아이고.
우리 있던 애는 무서워서 물도 못 마시고 막 이랬거든요.
진짜요?
네.
얼마나 있었어요?
한 달 반이요.
걔 그래도 너무 좋은 데 같던데요?
네, 그러니까 산책할 때 너무 좋아해요, 막. 그런데 실내만 들어오면 실내 생활을 안 해보니까 완전 얼음이 되는 거예요.
아, 얼음 되나 봐. 양갱아, 쉬하는데 어딘지 알지? 음, 우리 양갱이 어딘지 알지?
근데 그 친구도 또 실외 배변만 하는.
응? 아, 너 피곤해서 오늘 종일 자겠다. 양갱아. 잘 자겠는데? <laughs> 어, 잠깐만.
어, 되게 잘 돌아다녀.
아이고 좋아.
양갱. 예뻤네. 그리고 간식 같은 거 주면 그냥 간식 먹더라고요, 또.
네. 음. 가자, 양갱.
잘 있죠? 응? 잘 살아.
안녕.
인사하러 가자.
안녕.
안 간다.
괜찮아요. 그냥 계- 그냥 계세요.
응.
저희만 갈게요.
안 나오더라고요, 얘가.
어, 얘가 약간 겁이 그렇게 있어서.
응. 또 어디 막 데리고 갈까 겁난, 어, 나 따라 나오나?
이제 나오면 안 돼. 옳지. 어, 어 맞아. 자기 따르는 응.
어, 그런가 보다. 그런가 보다. 아니, 너 안 돼. 너 여기서 살아야 돼.
음. 너 여기가 집이야.
잠깐 이렇게 살짝 들어갔다가 얘 들여보내고 자,
너 이제 나랑 있어야 돼.
응, 응.
나랑 있어야 돼.
응.
가자.
잠깐만요.
얘 눈치가 엄청 빠르다.
응.
신발신.
눈치가 빠네.
일로 와.
눈치가 빠네.
일로 와.
응.
응.
얘는 거기서 응. 간식 같은 건 아이고 간식 아마 안으셔야겠다.
들어가. 응.
아이고 아이고.
응, 그래야 될 것 같아.
양갱이 안으셔야겠다. 여기 양갱이 안아주세요. <laughs> 모자이크 안 해도 돼.
응.
안녕히 계세요.
아, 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조심해서 가세요.
예.
감사합니다.